안녕하십니까. 류재복의 심층 취재 류재복입니다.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 류재복의 심층 취재를 애청해주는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, 아무쪼록 이번 한가위 보름달 추석에 즐겁게 명절 잘 보내시고, 저는 추석이지만 계속해서 이 정 목사님 사건에 관련된 뉴스 보도를 제작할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이 영상이 어떤 것인가를 잘 관찰해 보시고 여기에 많은 격려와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류재복의 심층 취재 류재복입니다. 저는 오늘 정 목사님 사건을 취재하고 계속 방송을 하고 있죠. 오늘은 이 사건을 뒤집기 위해 제가 대전지방검찰청, 대전지방법원을 거쳐 오늘 여기 대전교도소까지 왔습니다. 곧 추석이 돌아오고 있습니다. 오늘 저는 이곳에 정 목사님을 만나러 왔습니다. 제가 지난 2년 6개월 동안 취재를 해봐도 정 목사님은 여기 계실 분이 아닙니다. 여기 들어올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. 여러분 누군지 아시겠죠? 정 목사님이 아무리 세계적인 종교 지도자를 해도 여기서 계시는 동안 얼마나 억울하고 억울하시겠습니까? 그러나 진실은 점점 밝혀지고 있습니다. 거짓 주작은 드러났습니다. 이제 그들의 범죄는 서서히 드러나고 있고 정 목사님은 이제 여기서 나오시고 대신 그들이 들어갈 차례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꼭 이 사건을 뒤집어 봐야 합니다. 예. 오늘 이 추석을 맞아 정 목사님을 만나러 하는데 앞으로 우리 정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 여러분 모두 기도합시다. 이상입니다.